까시고요. 자, 일단 여기다, 오, 요, 회오리 뭐야 이거, 회오리 쳐. 아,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진짜로 이거 진짜 귀한 거야 이거. 저걸 귀해. 연남이도 모아가지고 나한테 준단 말이야. 자, 일단 한번 가봅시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지금 아이콘이 한 계정에 무려 2장이 떴습니다. 예, 2장이 떠가지고 19, 20 상 아이콘 상자 선수팩인데 요거 한번 대차게 한번 카카와 지뉴 한번 뽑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일단 가기 전에 잠깐만 이거 재물 좀 맞춰야 돼. 재물 좀 맞춰. 일단 그냥 느낌 왔을 때 가야 돼. 30억이 본전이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긴 체크. 체크 좀 길게 하고. 피바리치. 아닌데. 느낌이 안 오는데. 프랑코 아니야. 세레로, 데니로즈, 리앙쿠, 에스코바르, 볼라데 디아. 잠깐만. 느낌이 안 나오네. 느낌이 없는데 지금. 어디 묻어가려고 하지 마세요. 자, 다음 실베스트리. 야, 느낌이 안 온다. 메레트. 메리트가 있나? 발데. 안토니 베버. 잠깐만. 왜 느낌이 안 오지? 야, 이 느낌이 왔을 때 가야 되는데. 아, 느낌이 안 오는데 약간 느낌이 딱 와야 되는데. 나우도 얼굴 왜 이렇게 됐어? 나우도 왜 얼굴 이렇게 됐어? 그거 알지? 호나우두 치면 호나우지뉴 같이 나오는 거. 느낌 있다. 호나우지뉴 뽑으러 간다. 야, 갑니다. 야, 아이콘 가지고 딱밤 내기 하면 임마, 씨. 야, 이 신성한 걸 가지고 아이콘 가지고 딱밤 내기 하면 그 선 넘는 거지. 어? 이 신성한 걸 가지고 말이야. 그런 거 용어 가지고 내기하면 안 되지, 마. 선 넘는 거지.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일단 이게 번쩍번쩍 한번 나오겠죠. 카드가 굉장히 약간 매력적으로 바뀌었죠, 아이콘이. 그래서 아이콘이 너무나 갖고 싶긴 해요. 자, 갑니다.
갑니다. 3, 2, 1 까시고요. 자, 일단 여기다, 오, 요, 회오리 뭐야 이거, 회오리 쳐, 오! 아! 일단 28억 7천이 나와가지고 일단 간지는 좀 나는데, 오, 일단 첫 번째에서 일단 평타는 쳤습니다. 야, 이거 반지키스, 이거 라울 형님 오버롤 109. 오케이. 오, 나 이거 깜짝 놀랐네 이거. 잠깐만. 와, 저 개까비. 근데 야, 아이콘 이거 회오리 치는 거 봤어? 회오리 치는 거 많이, 회오리 치는 거? 미패 간지 보소. 이거 번쩍번쩍하는 거 이거 뭐야 이거? 번쩍번쩍하는 거. 와, 이거 아이콘이 진짜, 와, 야, 깔만하다 이거. 야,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이 첫 번째 장에 일단 라울 형님이 나왔고요. 자, 두 번째 장 갑니다. 두 번째 장. 와, 미패 진짜 간지난다. 야, 니들 거 아니라고. 자꾸 셰링엄 파울러 왜 그렇게 얘들 이렇게 심보가 나쁘냐? 어? 시청자분 건데 너희들 뭐 파울러 셰링엄 이런 거 이야기하면, 야, 니들 거 그렇게 말하면 기분 좋겠냐? 어? 아, 왜 그러냐 너희들. 형 거에는 까도 되지만 시청자들 거 까지마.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착한 척 오졌고요. 착한 척. 3, 2, 제발 큰 거 한 번만. 큰 거 한 번만. 1 까시고요. 제발 제발. 오, 회오리 쳤어, 회오리 쳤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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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쿵이, 아.
<clears throat> 찡이야, 형님, 미안하다. <clears throat> 아이콘 이번엔 진짜 진유 한번 띄워볼게요, 제가. 예. 넥발람들. 제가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그냥 귀찮으시니까 제가 이런 거 다 한 번씩 해드립니다. 예, 다 한 번씩 해드리고 약간 뭔가 뜸을 들여야 돼. 왜냐? 8분짜리 영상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 8분짜리 영상이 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일부러 이렇게 막 하는 겁니다. 예. 뭔가 여러분들 막 이거 하잖아요, 여러분들. 막 이거 카드도 한번 까보고, 뭐 이거 72 카드 까보면서 여기서 느낌이 와야 돼. 어우, 산타마리아네. 느낌이 와야 돼 라고 막 하시는 분들 많이 보셨죠? 그거 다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라는 거. 예, 저도 똑같이 따라합니다. 예, 네마냐 마티치 한번 나왔고요. 느낌이 아직 오지 않았어요. 왜냐, 아직 8분까지 멀었거든요. 자, 슈테판 라두 형님이 나왔고, 그 다음에 촐루카 형님이 나와버렸어요. 66장 있습니다. 한 장씩 까야 좀 시간을 좀 채울 수 있겠죠? 예, 일단 한번 더 가보도록 할게요. 카스트로가 나왔고, 느낌이 언젠가는 와요. 시간만 오면 언젠가는 느낌이 옵니다. 뭐든, 어유, 마를롱. 자, 마리오 후이. 자, 애덤스. 자, 그 다음에 사이에스. 사이에스에서, 아니, 뿌꾸랑 다르지. 왜냐면 뿌꾸랑 워낙 많아서 한꺼번에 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하기 때문에 걔랑 그냥 다르지. 걔는 그냥 한 번에 묶어서 하면 되니까. 우리는 이제 한 장씩 한 장씩밖에 못 하잖아. 한 장씩 한 장씩밖에 못 하기 때문에 여기서 어떠한 카드가 뜰지 모르거든, 우리 사실. 맞잖아. 만약에 카드가 존내 좋은 게 떴는데, 카드 깐 시간이 만약에 한 1, 2분밖에 안 돼. 그럼 조지는 거거든. 조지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최대한 끄는 거예요. 여러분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시간 다 채운 것 같으니까 그냥 갈게요. 예, 드립 칠 만한 게 없네요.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자, 지금 오신 분들 여러분들 추천과 즐겨찾기 피버지 이호 유튜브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안드레아스 피를로 형님 모시러 가시고요. 자, 여기서 이제 와우, 회오리가 아주 멋지게 쳤는데 지금 피를로 형님이 지금 피를로 형님이 로베르토 파소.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 와우, 야, 미패 간지 뭐야? 뭐 이 정도면 뭐 여러분 뭐 조금 이탈리아의 최고의 선수가 나왔네요. 예, 이탈리아의 최고의 선수는 제가 봤을 때 안드레아스 피를로 형님보다는, 예, 바스 형님이, 예, 이탈리아 최고의 선수이지 않을까. 이탈리아의 최고의 선수를 원했는데 이탈리아의 최고의 선수가 나와버렸네요. 예.